진심이 가득 담긴 그 사업 계정으로 패션 유튜버들에게 DM을 보냈어요. 뭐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는 진짜 패션 유튜버가 신이었거든요. 선물이라는 그런 명목상으로 그냥 계속 편지 같은 메일과 DM을 보냅니다. 그렇게 운이 좋게 몇 분이 컨택이 됐고 자연스럽게 저희 제품도 노출이 되었고 그 덕분에 브랜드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. 22년도 FW 시즌에 유행할 것 같은 그런 키워드가 하나 있었어요. 액세서리 아이템이었는데 그 아이템을 기획을 했었고, 그건 결국 패션 유튜버 분들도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유행하는 아이템으로 해야 하잖아요. 근데 그게 딱 맞아 떨어져가지고 저희가 컨택하지 않았던 패션 유튜버 분이 저희 제품을 shout-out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게 메인 썸네일이었고, 어느 날 자려고 누웠는데 제품이 미친 듯이 팔리는 거예요. 공장 사장님께 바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생산을 진행을 했고, 그렇게 재고를 갖고 있을 때쯤 또 한 유튜버 분이 그렇게 썸네일과 shout-out을 해주니까 다른 유튜버 분들도 자연스럽게 이어서 소개가 됐고, 흔히 말해서 터지는 아이템이 생겨났습니다.